헤드를 강제로 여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쉬워. 이렇게만 치면. 이거 아이언도 똑같아요. 잘 보세요. 헤드 보세요. 헤드. 열렸죠? 바닥을 때렸어. 그럼 계속 열려있어. 열렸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확 당기죠? 여기 끝. 때렸어. 끝. 서. 그럼 이게 닫히잖아요. 그러니까 열어놓고 때리는가 동시에 열어놓고 호떡을 때리고 서요. 이렇게. 공은 바닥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클럽이 바닥에 떨어져야 공이 맞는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러니까 클럽이 바닥에 떨어지려면 일단 어떻게 되든 열리던 닫히던 바닥에 떨어져야지 이렇게. 근데 더 중요한 건 닫혀서 떨어지면 답이 없다. 오른쪽 어깨가 들리지 않게. 필링은 이런 느낌. 필링. 필링은 이런 느낌. 필링은 이 제발 좀 이렇게. 자, 놓고 오른손 헤드 열려 있어요. 이런 느낌에서 그냥 몸이 선다. 우드 갑니다. 우드. 우드 일단은 여러분들이 또 제가 몇 개 치는 거 좀, 좀 잘 쳐야 또 따라오니까. 초간단 우드 잘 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호떡을 치세요. <laughs> 여기서 이론, 이론 레슨. 칠 번 아이언은 가운데 놓고 쳐요. 근데 우드는 바닥에 놓고 치지만 더 길고 더 왼쪽에 놓고 쳐요. 그쵸? 근데 저는 진짜로 우드가 어렵다. 가운데 놓고 치세요. 그럼 약간 슬라이스는 날 수 있어. 근데 이제 슬라이스를 나누면은 거기서 살짝 왼쪽을 보고 치든가, 아예 우드가 맞지 않는다. 그럼 가운데 놓고 치세요. 우드를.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 힌지 유지 시리즈하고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호떡을 찍는 것도 유지하는 게 예전에 똑같은 거야. 무슨 소리냐? 보세요. 이게 아이언이야. 근데 우드는 더 왼쪽에 있어. 근데 바닥에 놨단 말이야. 근데 이제 드라이버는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팩트가 뭐냐? 무조건 공보다 손이 앞쪽으로 나가야 돼. 그 왼쪽에 놔서 여기서 요런 식으로 맞아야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놨을 때 왼쪽에 놨는데 내가 체크를 해야지. 아, 이거 이제 알려드려야겠다. 내가 체크를 해야지. 내가 가장 몸을 유지를 하고 몸의 포지션을 유지해서 헤드 포지션이 어디까지 유지가 될 수 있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펴보세요. 이렇게. 근데 난 한 요 정도까지 뿐 유지가 안 돼. 그러면 여기서 폈을 때 공이 여기가 지금 맞잖아. 그럼 왼쪽에 놓지 마세요. 우드를. 어. 우드를 왼쪽에 놓지 말고 가운데 놓으세요. 가운데. 그 대신 우드가 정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잘 치고 정석대로 치면 좋지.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하면 슬라이스가 살짝 나거든요. 왼발을 오픈하라니까. 그러면은 그 떨어지는 위치를 확인을 하세요. 힌지를 유지하고. 네.
왼쪽에 있으니까 이게 더 나가야 돼. 여기서 펴야 돼, 여기서. 어, 여기서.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이론이긴 해. 하지만 어렵잖아. 그쵸? 어려워. 어려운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우드를 잘 치고 싶으면 호떡을 잘 치고, 호떡을 잘 치는 이유가 오른손을 잘 써야 돼. 어, 그럼 여기서 치면 보세요. 오른손이죠. 이거 가위랑도 똑같아. 가위, 호떡. 근데 호떡을 치면 이렇게 치면 안 돼. 손이 이렇게 되면 안 돼. 요렇게. 왼쪽 허벅지 앞에서 빠를 해. 빠. 가위, 빠. 이렇게. 그럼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잘 보세요. 음. 헤드가 무조건 열어서 와야 돼. 여기 앞에 정면에. 이게 그냥 핵심 포인트야. 우드를 잘 치려면 헤드가 무조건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와. 그랬을 때 요게 옆에서 보면 보세요. 앞으로 가지 말고 무조건 뒤에서 내 지금 라인대로 해서 이 헤드가 열어. 그래 놓고 여기서 바닥을 보세요. 바닥을 빵 때려. 빵. 그 호떡이 뭐냐? 여기 바닥 부분, 밑에 부분. 이 밑에 부분으로 이 호떡을 보세요. 음, 그래서 그거 보세요. 여기 열어놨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도 된다. 슬라이스가 나도 되니까 호떡을 바닥을. 이게 무슨 원리냐면 헤드가, 제가 이거 항상 말씀드렸어요. 이게 무슨 원리냐면 이 헤드 자체가 이렇게 와서 다, 이게 단 일 밀리미터라도 다치잖아요. 그러면 이게 찍히면, 찍히면 헤드가 철퍼덕거리면서 뒷땅 나면서 안 맞아요. 근데 이 골프의 디자인은 어떻게 돼 있냐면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유틸리티 다 똑같아. 이거를 헤드를 강제로 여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쉬워. 이렇게만 치면. 이거 아이언도 똑같아요. 잘 보세요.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도 돼. 그러니까 너 힌지 유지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열어, 이렇게 강제로. 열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 임팩트를 이렇게 쳐. 그러니까 잘 보세요. 열어놓고 강제로 열어놔요. 그래 놓고 강제로 이렇게 열어. 이렇게 열어. 열어놓고 음, 이렇게 쳐요. 그러면 처음에 슬라이스 나요. 열어놓고 이게 놓으면, 아, 이게 뒷땅. 자, 열어놓고 놓으면 봐봐. 완전 슬라이스입니다. 바로. 하, 자, 여기서 아까 제가 오늘 시작하면서 뭐라 그랬어요? 헤드는 뭘로 닫는다? 서는 걸로 닫는다. 서는 걸로. 몸이 서는 거, 도는 거 아니다. 회전하는 거 아니다. 잘 보세요.
헤드 보세요. 헤드 열렸죠? 바닥을 때렸어. 그럼 계속 열려있어. 열렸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확 당기죠? 여기 끝. 때렸어. 끝. 서. 그럼 이게 닫히잖아요. 그러니까 열어놓고 때리는가 동시에 열어놓고 호떡을 때리고 또 서요. 이렇게. 그럼 요 정도 친다니까? 얼마나 쉬워요. 우드가 진짜 쉬운 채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아이언도 똑같아. 자, 이 힌지 유지하는 거 이제 쉽게 똑같아. 보세요. 열렸죠? 여기 열렸어. 이렇게 계속 열어서 때려, 계속. 이렇게. 그리고 닫는 거? 앞으로 나란히. <laughs> 제가 알잖아. 자, 보세요. 여기서 때려. 호떡을 때려. 앞으로 나란히. 그러니까 이게 똑같아. 아이언도 그렇고. 이게 열어. 열어서 일단 때려야 돼, 바닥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공은 바닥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클럽이 바닥에 떨어져야 공이 맞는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러니까 클럽이 바닥에 떨어지려면 일단 어떻게 되든 열리던 닫히던 바닥에 떨어져야지 이렇게. 근데 더 중요한 건 닫혀서 떨어지면 답이 없다. 그래서 오른손이 이렇게 정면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호떡을 쳐라 이렇게. 똑같다. 자, 봐봐. 이렇게 저 쳐. 그러면 봐봐. 우측 가잖아. 이렇게 바닥 때리면 열어놓고 이렇게 열어놓고 때려. 느낌은 이런 느낌이잖아. 완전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열어놓고 앞으로 나란히 <laughs> 그럼 똑바로 간다. 근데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들은 이거 치는데 이게 돈다. <laughs> 그러면 이쪽으로 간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아까 이제 체중 이동 먼저 한다. <laughs> 그러면 이쪽으로 간다. 그래서 훅 나기 싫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친다. <laughs> 그쵸? 아니, 얼마나 쉬워. 안 그렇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드를, 우드, 유틸리티 똑같아. 열어, 열어. 그러니까 연습장 가셔서 헤드를 열면 오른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다운스윙 들어갈 때. 이렇게. 정면 보고 있잖아요. 정면. 팔꿈치가 이쪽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어, 이게 핵심 포인트야. 열어. 어. 그래서 푸시가 나던 슬라이스가 나던 상관없다. 어, 푸시가 나던 슬라이스가 나던 상관없으니까 열어서 때려. 어, 봐봐요. 저기 우측 그물 맞잖아. 그쵸? 일단 첫 번째, 헤드가 떨어져야 된다. 바닥에. 헤드가 근데 봐봐. 대부분 이렇게 해놓고 안 떨어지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상한 거 떨어뜨리잖아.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떨어뜨리잖아요. 어? 안 그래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뜨려. 슬라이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이게 욕심이 이거지. 공도 잘 맞아야 되는데 뭔가를 연습을 하면 똑바로도 가야 되고 멀리도 가야 돼.
그런 게 없다니까요. 일단은 바닥을 떨어뜨려. 올바르게 다치지 않게 열려서 열어놓고, 열어놓고 여기서 열리면 아까도 열어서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안 퍼지고 앞으로 나란히 <laughs> 똑바로 가잖아. 그렇죠? 그리고 더 강하게 떨어뜨리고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치면 더 멀리 가고, 어? 간단하게 이렇게 떨어뜨리고 가, 강하게 더 강하게 때리고 앞으로 나란히 하면 더 멀리 가고, <laughs> 그리고 바닥에다가 있으니까 호떡을 치고 앞으로 나란히 하면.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똑바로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닥에 헤드를 떨어뜨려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열어놓고 치시고, 열어놓고 치신 다음에 헤드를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약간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살짝 몸을 쓴다. 자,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모든 클럽 똑같다니까요. 아이언도 똑같지. 롱, 롱 아이언 사 번 잘 보세요. 네, 밖에 자 열어. 바닥 때려. 사 번, 사 번. 그쵸? 바닥을 때리고 오른손을 놓고 앞으로 나란히. 여기서 이런 느낌이잖아. 어, 그쵸? 여기서 바닥을 이렇게 때려. 그러면 앞에도 얘기했죠. 우리가 얘기하는 이 힌지가 유지돼서 여기까지 와. 이 느낌이야. 이 느낌. 근데 이제 오른쪽 어깨가 덮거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지. 몸이 도는 거야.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쉬운 거야. 아까 오른손이 되게 중요해. 자, 바닥 때려. 호떡을 때려요. 똑같이. 옆에서. 아, 이렇게. 사 번, 사 번, 사 번이에요. 롱 아이언. 롱 아이언도 쉽지. 놓고. 바닥을 때려. 이렇게 놓고 똑바로 앞으로 나란히. 타이밍 안 맞으면 살짝 우측. 그리고 바닥을 더 세게 때려. 세게, 세게 때리고 앞으로 나란히. 그러면 똑바로 가고. 자, 다시. 자, 놓고 열고 앞으로 나란히 하면 약간 번지샷 느낌인데? 공 엄청 잘 가잖아요. 그쵸? 한 가지 더 핵심 포인트는 뭐냐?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야. 우드도 똑같고 오늘 드라이버 특집이니까 오른쪽 어깨가 살면 일단 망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백스윙 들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시작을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필링은 절대 들리면 안 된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우리의 결과물은 어떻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오른쪽 어깨 살아. 그럼 어떻게 돼요? 다치죠. 이거 똑같아. 똑같아. 드라이버도. 드라이버도요. 이 느낌이야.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 오른쪽 머리 포지션이나 우측 어깨. 한 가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가 들리지 않게. 필링은 이런 느낌. 필링. 필링은 이런 느낌. 필링은 이, 제발 좀 이렇게. 자, 놓고 오른손 헤드 열려 있어요. 이런 느낌에서 그냥 몸이 쓴다.